오늘은 24년 7국별 주요 업무 추진 계획 브리핑 중첫 번째로 미래전략본부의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올해는 지난 4기가 중반기에 접어드는 해로서 미래전략 수도로 부약을 위한 정책 사업들이 본격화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미래전략본부는 행정 수도 완성에 더해 경제 자족도시를 실현하고 지역 균형 발전 및 품격 높은 하늘, 한글, 스마트 도시 조성 등네 가지 분야를 중심으로 추진하고자 합니다. 특히 올해는 그간 밑그림을 그려놓은 정책 사업들의 실현을 통해 성과가 과시화될 수 있도록 역량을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네 가지 분야별로 올해 추진할 주요 업무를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실질적 행정수도로서 위상과 기능을 강화하겠습니다. 먼저 실질적 행정수도로서의 지위를 확보할 수 있도록 세종시법 전면 개정을 통해 새로운 제도적 기반을 구축하겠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에 국가 주요기관 설치 근거를 마련하는 등 행정수도로서 국가적 상징성 및 특수성을 확보하겠습니다. 아울러 행정수도에 걸맞는 기능 기능 보강을 위해 행정조직과 안정적인 재정 확보를 위한 행재정특례를 마련하겠으며 우리시의 자족기능을 확충하고 도시경쟁력 강화를 위한 실효성 있는 다양한 특례를 발굴하여 반영할 예정입니다. 금년 상반기까지 연구용역 및 시민의견 수렴을 거쳐 전북 개정안을 마련하고 부처협의 등을 거쳐 연내의 발의를 목표로 추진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행정수도 개헌의 국민적 공감대 형성과 논의 확산을 위한 전방위적 노력도 강화하겠습니다. 토론회, 토론 개최 및온 오프라인 홍보를 병행하고 중청권 연대 강화 등 추진동력 확보를 위한 역량을 결핍하겠습니다. 또한 행정수도를 대표하는 국회 세종의사당 및 대통령 제2직무실이 적기 건립될 수 있도록 국회 및 정부와 협조 체계를 공고히 하고 국정 운영 중심 기능 강화를 위해 이전 중앙 행정 기관 및 수도권 공공기관 이전, 세종 지방 법원과 등정 법원 설치를 위한 지원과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행정 수도로서 성장한 우리시에 꼭 필요한 핵심 기반 시설인 KTX 역 설치를 위한 사업 착수 여비를 본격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지난해 12월 KTX 세종역 타당성 검토 용역 결과 및 범시민 서명 운동 결과를 소관 부처인 국토부에 기이 전달하였고, 정부 및 인근 지역과 적극 협력하여 공감대를 형성하는 등 시민의 영혼을 담아 KTX역 설치를 적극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대전, 세종, 충북을 연결하는 광역철도를 조기에 추진하여 중첩권 메가시티 구축에도 차질 없이 차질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새로운 성장을 위한 미래전략사업 실현을 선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가 명실상부한 행정수도로서 기능을 온전히 수행하기 위해서는 행정수도에 더해 도시의 자족기능이 확충되어야 합니다. 이에 경제, 교육, 특화지구 조성 등을 통한 자족경제 도시를 실현하여 새로운 기회 창출을 선도하겠습니다. 먼저, 대전 세종의 상생 발전을 위한 대전 세종 경제자유구역은 올 하반기까지 지정신청을, 지정승인을 받을 예정입니다. 이에 발맞춰 투자유치 지원주직인 경제자유구역청이 적기에 설립될 수 있도록 관계기관과 미리 협의하여 준비하겠습니다. 새로운 앵커기업 유치를 위한 세종형 기회발전특구 지정추진을 위해 올 상반기에 특구 계획을 수립하여 산업부에 지정 신청하고 산업부 지방시대 위원화와밀히 협조하여 세제 감면과 규제 특례 등파격적인 인센티브가 제공되는 특구 지정 추진에 진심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경제특구, 학교 들 학교를 연계한 인력양성 방안 등을 담은 교육발전 특구 지정을 올 상반기에 신청하여 미래교육도시가 조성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향후에 경제 교육 특화지구가 조성되면 우리 시에서 육성된 인재가 지역 내에서 좋은 일자리를 찾아 정착하고 지역 성장에 기여하는 새로운 선순환 체계 창출이 가능할 것입니다. 다음은 중입자 가속기 암치료 센터를 유치해 중부권 의료 인프라를 개선하고 의료복지 허브 도시로 성장하겠습니다. 지난달 중입자 가속기 관련 국내외 다섯 개 기관과 사업 수행을 위한 협력각서를 체결하였습니다. 올해부터 설립지원 TF를 구성하고 가동하여 설립 공론화 및 시민 공감대 확산 활동을 적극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비단간 금빛 프로젝트로 우리 시를 관광명소로 만들기 위해 지난해 기본부상 연구용업을 추진하였습니다. 대규모 사업비가 수반되는 호텔, 대관람차 등의 사업은 중장기적으로 민간투자를 적극 유치해 추진할 예정이며 단기적으로 친수 공간을 활용해 수상 애절을 도입하는 등 시민들의 즐거움과 휴식을 만끽할 수 있도록 연내 사업화 방안을 제시하겠습니다. 셋째, 다 함께 잘 살고 쾌적한 생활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도시 성장에 발맞추어 농촌 지역에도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연 지역에 세종 미래 마을을 조성하여 균형 발전을 도모하겠습니다. 지난해 5개 마을에 올해 5개 마을을 추가로 지정하여 총 10개 마을에 걸쳐 본격 조성하겠습니다. 빈집 철거, 꽃집, 꽃밭, 주차장 조정 등을 통해 농촌 지역의 생활환경과 경관을 개선하고 나아가 마을 소독사업으로 이어지는 모델로 확산될 수 있도록 연말까지 성과 분석 및 사업 지침을 마련하겠습니다. 아울러 읍면 지역의 균형 발전을 위한 거점 시설로 조성하고 있는 주민 공송 이용 시설은 올해 세개소를 추가로 중공하여 지역 특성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도심 내 교통 신호 체계를 선진화하는 등 쾌적한 교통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교통량 정보 수집을 기반으로 주요 간선도로의 교차로까지 신호 연동 체계를 최적화하여 통행 속도를 개선하겠습니다. 시선 유도봉 등 도로 안전 시설물 재정비도 함께 추진하여 쾌적하고 안전한 도로 경관을 조성하겠습니다. 넷째, 풍경 높은 한글 도시 최첨단 스마트 도시로 도약하겠습니다. 한글은 세종대왕 정신을 잇는 우리나라 제일의 상징적 문화유산으로. 세종대왕의 이름을 딴 우리시의 도시 프랜드로 육성 발전에 나가겠습니다. 아 특히 우리시는 지난달 대한민국 문화도시 조성계획을 승인받아 한글 문화도시로서의 성장기반을 확보하였습니다. 먼저 한글날 정부경축식 세종개최를 열례화하고 국가최고행사로 격상시키도록 건의하여 위상을 정립하겠습니다. 작년에 전국 최초로 시행한 한글대왕 선발대회를 올해부터 전국대회로 규모를 키워 매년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한글사관학교, 한글문화체험관 등을 담은 품격 높은 한글문화단지 조성을 위하여 올해 초 기본계획을 수립하여 국가정책사업에 반영토록 건의하였습니다. 누구나 살고 싶은 스마트도시 세종을 본격 추진하여 미래도시 모델을 제시하겠습니다. 오다시 일생활권의 세종 스마트도시 국가시범도시는 선도지구 본격 개발을 위해 연내 개발 실시 계획을 완료하고 내년부터 건설 사업을 착수 예정입니다. 교통원잡 예정 예방정책 활용을 위해 현재 수집되는 교통정보를 바탕으로 가상의 공간에서 AI를 활용하여 예측하는 교통분야 디지털 트윈을 구축하여 연내 시범 적용을 시작하겠습니다. 끝으로 미래전략본부는 우리 시 미래 100년을 상상하며 실질적 행정수도, 경제자석도시, 지역균형발전도시, 풍경높은 한글도시, 스마트도시로 조성될 수 있도록 안전을 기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사전 예비타당성 조사를 했을 때1공6이 나왔습니다. 나온 거 하고, 그 다음에 시민 서명을 받은 거 하고 해서 국토부에 작년 12월에 갖다 제출을 했고요. 어, 일단은 국토부에서는 사전 검토를 진행을 해주겠다는 의견을 좀 받았습니다. 받았고, 말씀하신 대로 저희는 노선을, 어, 부분선을 설치하지 않고, 현 단계로 유지하는 것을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어, 행복청하고의, 정부의, 그 충북하고의 관계는, 지금 저희가 그 평택에서 오송까지 지금 복선화로 되어 있는데 복선화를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27년까지 왕궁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복선화, 이복선화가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에는 수요량이 지금 176회에서 263회까지 확보가 되기 때문에 수요량이 줄어들어서 오승역이 그 수요계층이 낮아진다. 이런 것은 설득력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일단은 그런 방향으로 해서 저희가 조금 같이 접촉을 할 생각이고요. 그다음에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부분선이 저희가 없기 때문에 안전성 문제에 대해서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 사례는 우리나라에 사례는 없습니다. 사례는 없는데 일본에 보면 신칸센 여기에 한 다섯 군데가 지금 저희가 추진하려고 하는 그 방향으로 현재 여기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른 안전성이라든가 이런 걸 확보를 해서 어, 저희가 논리 개발하는데 같이 협조를 할 생각입니다. 네, 일단 그러니까 경제구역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 경제구역은 당초에 지금 꽤 오래됐죠. 저희가 대전하고 세종하고 상생협력을 위한 과제 발굴 차원에서 진행을 한 거고요. 어, 그래서 저희가 원래는 2년 전에 2년 전에 경제기자구역을 공동으로다가 하려고 주재를 했던 사안입니다. 지행을 하려고 했던 상황이고 저희는 이제 세계 지구를 만들었고 대전도 세계 지구를 만들었는데 일단은 용역하는 과정에서 대전에 이제 지구가 이제 좀응 연구시설하고 연접해 있고 그런 데 타고 연접돼 있다 보니까 어토로에서 그 위원회에서 일단은 좀 오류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용역을 보완해서 추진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일환으로 해서 이월말 정도면 저희가 이제 완료가 될것 같고 그걸 갖고서 저희가 이제 2월달에 산업부에 위원회에 저희가 보고를 할 예정입니다. 보고를 하고 부처 협의를 거쳐서 저희가 하반기 중에는 경제구역 선정을 위해서 신규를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올해는 넘기지 않으려고 이렇게 지금 대전하고 추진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저희가 업무 분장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맡은 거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해서 꼭 해야 될것 같고요. 지금 저희가 갖고 있는 이 내용은 아까, 아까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작년까지는 대부분 용역을 발주해서 기본 방향을 설정하고 타당성을 확보하는 데 주력을 좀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올해 초까지 거의 다 이제 용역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실질적으로 이제 실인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하고는 내용이 비슷할 수도 있지만 진행하는 과정상에서는 차이가 좀 있습니다. 역버전이 됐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 같고요. 일단은 중입자 가속기 같은 경우에는 당초에 만들어졌을 때에는. R&D 분야로 가서 이것을 연구개발을 목적으로 해서 우리가 병원과 같이, 의료원과 같이 중입자 가속기 병원을 만들 것이냐, 아니면은 중입자 가속기가 다 만들어진 걸가지고와서 병원 설립에다가 붙일 것이냐, 이렇게 이제 성 조사를 계속 했었고요. 최종적으로 작년에 이제 마무리가 돼서 작년부터 이제 저희가 준비를 해서, 어, 등입자가 속기가 이제 완전체를 들여와서 병원과 연계하는 방식으로 했기 때문에, 그래서 작년 연말에도 다섯 개 SPC를 구성을 해서 저희가 이제 적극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경제자유구역 같은 경우에도 당초에는 그렇게 여섯 개 분야로다가 코드를맞춰고 대전하고 추진을 했지만 일단은 한군데에서좀 어려움이 있어서 저희가 지금 보완을 해서 다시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말이면 최종 결과 보고가 이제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산업부하고 2월부터 협의 주체가 이제 가능하기 때문에 그것도 바로 이제 추진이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작년에는 하기 위한 타당성 조사하고 연구용역을 했다면 이제 마무리가 돼서 올해부터는 기본 계획을 수립하면서 부처협의가 가능한 역할을 좀 이제 추진을 하겠다 이렇게 지금 보고를 드리겠습니다.